누구세요?
수지님 저예요.
피디님? 아니, 여기는 어떻게, <laughs> 저, 저희 집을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집 청소 중인데, 근데, 아니, 근데 여기는 어떻게 알고.
집 청소 중이라는 거 필립님 미나님 말씀해 주셔가지고 막 옷 버리고 그러신다고 하셔서.
아니, 그렇다고 이렇게 무작정 오시면 어떡해요? 아니, 일단, 일단, 일단 들어오세요. 집이 이렇지만 신발은 벗고 들어오셔야 됩니다. 집이 좀 누추하지만, 네.
옷 위에 올라간 애가 별인가요?
아, 네, 별이에요. 막내죠, 저희 집에. 아, 이뻐, 아, 이뻐. 제 사랑이에요. 사랑아! 옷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 말을 제가 필립이한테만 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말도 없이 이렇게 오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집을 싹 청소를 하고 있었거든요. 옷뿐만 아니라 물건 같은 것도 정리를 싹 하고, 그리고 싹 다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, 옷을 보니까 이제 살이 빠지면서 버리고 새로운 옷으로 이제 내 옷장을 채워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버려버리려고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싹 다 버려버리고, 아, 이건 좀 자랑을 하고 싶을 거, 자랑을 좀 하고 싶은데 자랑을 못 하고 있었던 게 하나 있긴 하거든요.
어, 네.
여기 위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제 팬이 저한테 힘내시라고, 다이어트 힘내시라고 저한테 선물을 주신 거예요. 이게 한 공간에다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거더라고요. 제 팬이라고 하시고 병원에다가 맡기시고 수지씨 오시면 전해달라고 해서 전달받은 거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택배로 보내주셨어요. 디엠으로 저한테 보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택배로 보내주셨고, 이거는 이제 구이원님께서 <laughs> 금수저를 저한테 <laughs> 좀 주시고, 이런 거를 이렇게 딱 정리해, 정리해 두니까 와, 내가 진짜 잘 살았나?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더 열심히 살을 빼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지금도 막 길 가시다가 누가 알아보신, 막 사람들이 알아본다면서요.
맞아요. 버스 안에서 이제 제가 내, 내릴 때가 됐는데, 아, 여기 사세요? 아, 네. <laughs> 아, 근데 저 내려야 돼서, 아, 네. 아, 조심히 퇴근하세요. <laughs> 이러고 이제 인사 나누고 이제 내릴 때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길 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저한테 이렇게 인사해 줄 때가 너무 좋아요. 저는 아무래도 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런지 저는 이렇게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인사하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약간, 아, 내가 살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마루고요. 음.
침실인데, 이제 침실인데 라방도 하고 이제 제 공간이에요. 지금 너무 좋아요. 제 공간이 너무 넓어져가지고 지금 피디님 계신 곳이 옷으로 가득 차가지고 진짜 암흑색이었어요. 그, 그 공간이. 옷을 다 빼니까 뭔가 모든 게 다 환해 보이고, 그러니까 제 마음이 너무 깨끗해진 것 같고 뭔가 제 마음이 더 한끝, 한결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.
이제 또 피부과도 얼마 전에 갔다 다녀오셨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뭐 어떻게 변화된 거라 조금 눈에 보이시나요?
저는 보이는데 <laughs> 피디님 혹시 보이시나요? <laughs> 여기 이렇게 약간 여기 턱선이 약간 여기가 이렇게 가름해진 게 더 보이거든요.
와. 네, 지금 엄청 잘 보여요.
어, 그리고 여기 턱이 여기 밑에가, 여기 밑에가 없어요.
맞아요.
튀어나온 게. 팔뚝도 지금 그 했잖아요. 피디님 혹시 저 드레스 입었을 때 기억나시나요?
네.
애가, 제가 어제 드레스 보-, 입은 동영상을 다시 봤거든요. 항상 불만이었던 게 이 겨드랑이가 자꾸 살이 튀어나오니까 안 좋아했거든요. 이 원피스 입는 걸요. 그리고 이 원피스는 지금도 저한테 작아 보이지 않죠?
네, 지금
엄청 작았었어요, 저한테. 엄청 저한테 딱 달라붙어가지고 울퉁불퉁하게 보였었어요. 이걸 입으면요, 원래 여기가 다 툭툭 튀어나왔었어요. 저도 좀 보기 흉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진짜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? 어깨 쪽. 이렇게 딱 이렇게 포즈 딱 쳤, 취했을 때 여기 어깨 쪽이 다 싹 들어갔어요.
그럼 저희 이제 옷 아까 버린다고 <laughs> 하셨는데 그거 하러 하러 가볼까요?
네. 피디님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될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지만, 예, 이젠 이 옷을 다 버려버리고, 어, 더러운 삶을 청산할 겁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이 옷은 핑크색 레깅스에 삐끼삐끼 춤을 췄다. <laughs> 이것도 레깅스랑 같이 입었던 이유가 그때도 이, 한 이 정도? 이 정도까지 올라왔던 옷이에요. 엉덩이랑 배가 거의, 거의 이 정도? 이, 이 정도 나왔었죠. 커 보여요?
엄청 그때랑 엄청 차이 나는데요?
그때는 진짜 앞뒤로, 앞뒤로 컸어요. 앞뒤로. 이 정도 핏이, 이 정도 핏이. 그때는 진짜, 진짜 장난 안 하고 제 배가요, 이만했어요. 이만했어요. 아, 진짜 장난 안 하고 진짜 이만했다니까요. 근데 좀 이렇게 보면 좀, 아, 버리기 아깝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버려야 돼요.
왜냐면은 이거 갖고 있다간요, 와, 나 이제 진짜 괜찮다, 와, 나 이제 많이 뺐다, 이러고 이제 안도감이 생겨요.
음.
절대 그러면 안 되거든요. 여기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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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제 저한테 챌린지를 줄 만한 옷들을 입어야 돼요, 이제부터. 미나 언니가 저한테 선물해준 옷 중에 이런 바람막이, 저 열심히 운동하라는 점에서. 근데 피디님 그거 아세요? 이거 처음에 받았을 때는요, 이게 밑에서 안 잠겼었다요? 이거 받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이거는 필립이 바람막이 잠바예요. 어, 제가 요즘 아주 행복하게 입고 있어요. 필립이 옷이 저한테 잘 맞는다라는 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필립이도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잖아요? <laughs> 이런 거 다 청산하고 저는 이젠 깨끗하게, 오케이, 버리러 가볼까요? 자, 오이, 오이, 아, 뭐, 아, 뭐라. <clears throat> 하, 진짜 안녕이다. 그동안 즐거웠다.
어떻게 좀 시원섭섭하신가요?
네, 맞아요. 제가 엄청 못 버리거든요, 옷을요. 어이, 되게 별거 아닌데 엄청 아까워요, 제가 옷을. 정말 별거 아닌데. 살 빼면 입어야지 했는데 살 빼니까 버리네. 마지막이다. 잘 있어. 어, 피디님, 정말 어쩐 일이에요? 정말 제 이 슬픈 표정을 찍으려고 오신 거예요?
이제 이거 끝나고 어디 가시는 거죠?
이뻐지러 가야죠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원장님?
반가 반가. <laughs> 어, 어,
응. 이 드레스 제 대본 거거든요. 지금 팔 보이죠?
응, 응, 응. 우와, 어, 응, 응, 응.
보이죠? 보이죠?
와, 많이 달라붙었다.
완전 주, 더 많이 들어, 줄어들었어요.
응, 응. 어.
그때보다 확실히.
응, 응.
그쵸?
맞아요. 와. 아, 근데 진짜 이 효과가 완전 눈에 띄게 확 좋네요.
<laughs> 그쵸?
완전히 이 겨드랑이하고 이쪽 다 달라붙었네.
음.
예.
여기가 완전.
네. 최대한 달라붙이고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그냥 단순 지방이면 빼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탄력을 잃어버린 상태라서 그거 같이 잡아가면서 해야 되거든요.
음.
최대한 안 아프게 잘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. 어머, 얼굴. 한 일주일.
원장님 어떡해. 나 벌써 사람들이 알아봐요. 얼굴에 뭐 했네요.
예, 말씀드렸잖아요.
<laughs>
얼굴을 요렇게 만들어준다고. 요렇게.
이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입었었거든요.
예, 예, 여기 튀어나온 게 다 없어졌네요.
네, 없어졌어요.
예.
완전히요.
예.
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좋아서. 아! 그리고 <clears throat> <laughs> 보, 보여요?
네. 예, 아, 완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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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턱선 보여요.
너무 와, 이쁘시다. 진짜 이쁘시다, 수지님. 이목구비가 받쳐주니까 빼놓으니까 너무 이쁘다. 잠시만 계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, 원장님.
네, 네.
제가 이제 오늘 그 피부과를 이제 온 지 이제 일주일이 됐는데, 이제 제 자신 이제 달라지는 제 모습이 좀 이제 좋다 보니까 조금 어 치료받는 부분에서 조금 이제 치료받는 게 좀 더 쉬워진다랄까, 약간 그런 느낌도 받게 되고요. 오늘 이제 제 개인적인 일정은 이렇게 끝났고요. 앞으로 어 달라지는 제 모습 기대해 주시면서 다음에 또 뵙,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